팰월드 도감 훑어보기. 그 다섯 번째 주인공은 파이호입니다. 태어난 직후엔 불을 잘 못 다뤄서 걸핏하면 불을 뿜다가 숨이 탁 막힌다. 파이호의 재채기는 산림화재의 원인이 된다. 올해 들어 산불로 인한 피해가 심각하죠. 항상 자나깨나 불조심. 파이호의 적성은 간단하게 불피우기 일 레벨입니다만 이 게임이 금속망게임이라 불피우기가 필수인데 초반 팔 중 거의 유일하게 불피우기를 가지고 있어 반드시 사용하는 팔 중 하나입니다. 불피우기가 워낙 많이 쓰이다 보니 자연스레 초반에 파이호로 버티다 불피우기 일 렙 얻기가 게임 초반의 목표가 됩니다. 파이호의 파트너 스킬 포옹 파이어는 육 레벨 개방인 파이호의 마구를 제작 시 해금되며 초반 튜토리얼 중 하나기 때문에 하나쯤 만들게 될 겁니다. 발동 시 파이호가 화염 방사기가 되어서 불속성 공격을 합니다. 총 피해량은 극초반치곤 준수한 편이고 공격 상성이 우수한 불속성 공격이라 쓰고 싶으면 써도 될 정도입니다. 종결 파이호로 빙천마를 구워보면 초반 팔치곤 준수하네요. 문제는 다음 팔 파이호의 아종인 아이호인데요. 태어난 직후엔 냉기를 잘 못 다뤄서 걸핏하면 냉기를 뿜다가 숨이 탁 막힌다. 감기에 걸리면 콧물이 어는 바람에 숨이 가빠진다. 최종 컨텐츠인 천락섬 기준으로도 후반부에 등장해서 최후반부 팔인 것치곤 도감 설명도 그렇고 적성도 그렇고 그냥 파이호에 파란칠 해놓고 신규 팔입니다. 짜잔 한 거라서 그냥 도감칸 채우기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. 쓰레기 재탕 팔이 이외에도 많지만 원종 파이호는 초반 팔로서 준수한 성능인 것에 비해 아이호는 실용성이 일도 없고 원종과 아종의 레벨차가 가장 큰 팔이라서 상당히 짜칩니다. 차라리 중반에라도 나왔다면 그나마 나았을 텐데 파이호와 빙호를 교배하면 그나마 초반에 얻을 순 있는데 빙호가 아이호의 상위 팔이라 가치는 없습니다. 파트너 스킬은 포옹 프로스트로 역시나 그냥 얼음 버전 파이호입니다. 이십사 레벨 개방인 아이호의 하네스 제작 시 해금되고 사실상 이십사 레벨 테크가 아니기도 한데 이십사 레벨쯤 되면 이런 것 쓸 이유는 없기 때문에 여러모로 골때리네요.